성공밖에 없습니다. 인생 쉽습니다. 끌어당김 성공담. 돌이켜보면 연애나 일 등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으면 잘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대로 잘 되기 위해서 잠재의식을 사용하려고 하니까 전혀 안 되었습니다. 이건 필사적으로 하려고 하는 순간부터 이미 믿고 있지 않는다는 것이니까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필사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느니 매일 즐겁게 사는 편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 혹은 자신의 그릇만큼의 범위에서만 이루어진다 같은 말이 있지만은 소망이 잠재의식에 각인되면 의식하지 않아도 멋대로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노력도 필요 없고 자신이 좋을 대로 소망을 각인하면 됩니다. 소망을 각인하는 중에 무심결에 자신에게 맞는 각인 방법도 알게 되고 자신의 진짜 소망도 알게 됩니다. 그러는 중에 머릿속에 이거다라고 생각되는 반응이 오면 그대로 행동하면 그만입니다. 정말로 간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머피 100가지 성공 법칙을 읽고 나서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면 어차피 잘 될 거니까 괜찮아 라고 잠재의식에 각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좋아하는 상대와 이미 서로 사랑하고 있는 상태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행복하구나, 풍요롭구나, 나는 뭐를 해도 잘 된다니까 같은 말을 반복해서 목소리를 내면서 잠재의식에 각인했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소망의 이미지가 머릿속에 떠올라서 질감, 감촉이 느껴지고 몸이 떨리는 듯한 느낌과 행복감, 감사함의 기분이 샘솟습니다. 그러면 아, 소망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두근거리는 느낌과 떨리는 느낌 같은 신비로운 느낌입니다. 이것으로 좋아하는 여성과 결혼하고 집, 차를 손에 넣고 수입도 10배 증가하였습니다. 어렵게 생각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든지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각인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행동을 해가는 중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실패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됩니다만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건 오히려 찬스야 라든지 성공하기 위한 프로세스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패란 건 없습니다. 성공밖에 없습니다. 인생 쉽습니다. 저는 잠재의식이란 존재를 5에서 6년 정도 알고 나서 신경도 쓰지 않았다가 머피의 100가지 성공법칙이란 책을 만나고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갑자기 임시 수입이 생겨서 확신이 들었던 게 계기였습니다.
좋아하던 사람과도 어떻게 하다 보니 결혼, 집, 차도 여러가지 인맥이 멋대로 생기더니 소개를 통해서 얻게 됩니다. 집도 좋은 물건을 굉장히 싸게 샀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협력자가 나타난다든지 이전부터 알던 사람들이 이상하게 저에게 잘해주게 되었습니다. 마이너스적인 것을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절대로 잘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잠재의식에 각인을 하는 것을 지속해주세요. 잘 되지 않는 경우에도 이건 잠재의식을 사용하기 위한 수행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해버리면 됩니다. 잠재의식을 사용하는 방법만 손에 넣는다면 인생은 자신의 의사로 컨트롤 가능하다고 확신할 수 있는 일이나 감각이 반드시 샘솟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눈에 보이는 물건, 감각, 뇌가 자신의 의사를 영상화해주고 있다고 밖에 생각할 수 없는 신기한 경험이 가능합니다. 이 감각을 여러분도 꼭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